안녕하세요. 오늘은 2024년 2월 28일입니다. 2월도 이제 마지막을 찍고 있습니다. 겨울나기를 한 카랑코에가 꽃을 예쁘게 피우고 있습니다. 식물을 키운 지가 이제 3년 정도 되었는데 아직도 알아가고 있는 단계인 것 같습니다. 저는 카랑코에가 겨울나기 월동이 안 되는 줄 알았어요. 근데 베란다에서, 저희 집은 오래된 아파트이기 때문에 베란다가 좀 춥습니다. 그래서 작년, 그러니까 재작년이죠. 재작년 겨울에는 식물이 많이 얼어 죽었거든요. 근데 작년에는 이렇게 죽지 않고 잘 살아서 꽃을 활짝 피우고 있습니다. 카랑코에 꽃이 너무 예쁩니다. 그 옆에 한련화도 작년에 심었던 한련화가 겨울나기를 하고 이렇게 줄기를 올려서 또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. 신비로운 꽃이죠. 한련화. 올해도 줄타기를 열심히 해서 아주 예쁜 꽃을 많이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. 그 옆에 다육이가 꼬물꼬물 많이 피었는데요. 잘라서 이렇게 분갈이를 해줬습니다. 삽목을 해주었습니다. 장미가 싹이 나기 시작했습니다. 올해는 좀 더 풍성하게 싹이 나는 것 같아서 꽃이 얼만큼 필지 기대됩니다. 장미. 애니시다가 천방지축으로 널브러져 있네요. <laughs> 그래도 겨울나기를 해서 베란다에서 잘라주지 않았습니다. 매년 너무 잘라서 애니시다가 좀 저한테 괴롭힘을 당했는데요. 올해는 그냥 방치하듯이 그냥 내버려 두었더니 푸른 싹이 아주 예쁘게 펼쳐져 있네요. 실내에서 월동을 한 제라늄을 베란다로 꺼내 놓았습니다. 삽목을 좀 많이 한 편인데 올해는 예쁜 꽃을 기대하면서 개체수가 많이 늘었지만 그래도 겨울 동안에 또 실내에서 너무 건조해서 말라 죽은 제라늄도 있어요. 근데 그래도 거의 다 살아서 베란다로 나왔습니다. 너무 한쪽만 보고 있어서 한쪽으로만 기울어져 있어가지고 다 돌려놓았습니다.
제라늄 올해도 예쁜 꽃을 기대해 보겠습니다. 수국이 싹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. 수국, 너무 예쁜 수국. 올해는 작년보다 꽃을 더 많이 보여주기를 기대하면서, 요거는 장미 수국인데 작년에는 꽃을 못 보았는데 올해는 꽃을 좀 보려나요? 여기도 제라늄 개체수가 많이 늘었습니다. 난 꽃이 한 꽃대는 지고 또 한 꽃대에서 이렇게 꽃이 피었습니다. 여러 개, 한 3개 정도 키웠었는데 이제 다 소진되고 하나만 남았습니다. 그래도 한 3년째, 2년째 버티고 있는, 3년째 버티고 있는 이 난이 참 기특합니다. 너무 예쁘죠? 율마, 어미 율마는 보내고 새끼 율마들이 또 이렇게 삽목한 율마들이 많이 자랐네요. 겨울 동안에 물 주기를 제대로 못해서 죽은 삽목 율마도 있는데 그래도 한 5개 정도는 씩씩하게 살아 있습니다. 다육이 꼬물꼬물, 잎꽂이한 다육이 꼬물꼬물 너무 예쁘네요.